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혹시 여러분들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게임 마인크래프트 말고요, 모두 알고 있는 게임 바로 네, 가위바위보죠. 네, <laughs> 오늘은 가위바위보 one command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진짜 별거 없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맞습니다. 자, 가위바위보를 이렇게 버리시면 rock scissor paper라는 아이템이 나와요. 이 rock scissor paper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rock scissor paper를 이렇게 까시게 되면은 이렇게 의자와 가운데 우리 제작대가 나오는데, 우리 여기서 일단 네, 가위바위보를 할 수 있어요. 앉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데, 전 친구가 없기 때문에, 전 왕따기 때문에 <laughs> 네, 왕따기 때문에 여기 갑옷코치들을 소환해서 네, 친구인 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AI가 이렇게 생겨요. 네, 인공지능과 저는 지금부터 알파고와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으시면요, 기다리세요. 여기 rock scissor paper, 네, 이렇게 소리가 날 겁니다. Drop barrier to start the game. 이런 배리어를 땅에 버리면 게임이 시작된대요. 버렸습니다. 네, 자, scissor를 버렸죠? 이겼나? 아, 식였네요. 자, 아, 졌다. 자, 이거 왼손에 들으셔야 돼요. F, paper. 이겼습니다. 네, 한 번 이겼죠. 1포인트를 얻었다고 뜨네요. 자, 이번 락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주먹과 주먹 비겼습니다. 세 번 먼저 이기는 걸 3세판으로 합시다. 자, 시작. 이겼습니다. 저 2포인트. 자, 하나, 둘, 락. 아, 늦었네요. 자, 이번엔 페이퍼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시저. 제가 왜 배리어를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냐면요, 상대 친구가 만약에 인공지능이 아니라, 졌네요. 인공지능이 아니라 사람일 경우 상대방에게 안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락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3세판을 이기게 되면요, 제가 네, 승자가 되는 거죠. 막 이런 식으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네, 뭐 진짜 별거 없지만, 네, 정말 이럴 거면은 그냥 사다리 타는 게 더 빠르겠지만 되게 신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자, 패자는 말이 없다. 자, 이렇게 없어진다는 거. 자, 그렇습니다. Rock scissor paper. 만약에 이 게임이 끝나고 나면은 이 아이템 배리어 3개를 무료로 제공하기 때문에 배리어 가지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진짜 네. 아무튼 자, one command 중에서도 꽤나 신기한 one command였죠. 자, 간단하게 리뷰해봤습니다. 자, rock scissor paper 가위바위보 one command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괴담이란다. 마인크래프트 네, 원커맨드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블루위키였습니다.